안녕하십니까, 삼천포 박프로입니다. 문어, 야간 문어 하러 왔습니다. 야간 문어. 오늘은 뭐 크게 욕심 없이 그냥 혼자서 바람 쐬러 왔습니다. 바람 쐬러. 채비를 좀 보여드릴게요. 예, 제가 납작이를 잘 안 쓰는데 딱 금방 출발할 때 납작이가 배달이 와서 납작이 오늘 물때가 너무 빨라서 30호, 35, 40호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 쌍디 채널에서 쌍디님이 채비 아끼는 법이라 가지고 고무줄로 다는 방법을 가르쳐 주던데 이거 오늘 한번 해볼게요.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. 근데 보통 애기가 걸리지 않나? 뽕돌이 걸리는 게 아니고. 네, 일단 한번 써볼게요. 얼마나 채비가 아껴지는지. 그리고 오늘 주간에 가부리가 좀 많이 나와서 직결로 요조리 하나 달아놨습니다. 뭐 안 물면 그만이고, 아시다시피 문어는 2호줄에 오늘도 테냐대로 갖고 왔습니다. 요즘에 이 테냐대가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. 첫 포인트 삼천포 대교 밑에 왔습니다. 왔는데 카메라가 역광이라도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네, 카메라가. 자, 여기는 대물 사이즈들이 많이 나오죠.
아, 지금이 간조여서 잠깐 다리 밑에서 한번 해볼게요.
첫스 올라오네. 첫스 한 마리 올라오네.
아빠가 잡았어, 아빠가.
네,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. 한 마리씩. 한 마리씩. 히트. 히트. 와, 다 무겁다. 으이씨. 히트 한 마리. 으이, 쳐버려. 한 마리. 아, 다 물살 때문에 막 문어가 한 2kg 되는 줄 알았네. 깊이도 깊고 30m 나오거든, 풀링 때. 물살도 빠르고 이러니까 문어가 엄청 커 보인다. 물이 너무 빨라. 그리고 섬이다 보니까 물이 양쪽으로 흐르니까 물이 돌아요. 그만큼 낚시하기 힘들다는 겁니다. 이런 포인트는 문어를 잡아도 안 떨고 올리기가 힘든 포인트라. 물이 계속 돌거든. 배도 돌고. 이게 문어를 잡았을 때 각도가 너무 이렇게 돼버리면 문어가 잘 빠져요. 아무리 챔질을 해도.
문어는 챔질하는 것보다 문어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몸통이 올라타야 잘 안 빠집니다. 한 무게감이 느껴진다 그러면 한 1, 2초 정도 기다려주는 거예요. 히트! 와씨, 빠질라, 씨. 유난히 저항을 많이 하는데. 빠질 뻔했어. 한 다리 걸었어, 한 다리. 우와. 아, 또 머리 세놓으니까 빠질 뻔했다. 한 다리 걸었어. 히트. 아, 이건 좀 작네. 연속, 연타. 될 수 있으면 바닥에서 띄우지 말고 물이 빨리 가버리니까 스테이를 좀 많이 주십시오. 좀 걸리는 거 감안하고. 그래 안 하면 안 되겠다. 이게 콩콩콩 찍으면 배가 너무 빨리 가버리니까 더 힘들어. 그냥 박아놓고 파울이 치면 스풀에서 계속 풀어주고 몰목에다가 한 번, 한 10초 정도에 한 번 정도만 살짝. 저는 마리수보다, 모든 낚시는 마리수보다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. 항상 한 마리. 사이즈 한 마리가 중요합니다. 사이즈 한 마리. 자, 한 번 더 흘려보겠습니다. 몇 마리가 나와서 좀 물살이 세더라도 한 번 더 흘려볼게요. 히트. 아따, 드디어 한 마리 했네. 오씨, 왜 이리 처박네. 떨어질라. 오, 떨어질라, 떨어질라, 떨어질라. 오씨. 와, 어렵다. 자, 한 수 더. 아, 진짜 너무 어렵다, 낚시하기가. 지금 밑에 여초도 막 왔다 갔다 하고, 아, 어렵다, 어렵다. 오, 깍두기.
딱 가보다.
오,
잠시만. 잠시만요. 하나만 살짝 많이 주세요.
오, 가비가 한 마리 올라왔어. 사이즈 좋네.
아,
어? 사이즈 좋아.
제발 잡아줘.
오, 갑오징어 두 마리. 저 살살 치네. 히트. 우와, 무겁다. 우와, 와, 무거워. 어우. 으이? 아이씨. <laughs> 히트. 이제 뭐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1시간 남았고, 지금 저녁에 짬낚시 나와가지고 이 사리 물때에 문어 5마리, 갑오징어 2마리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삼천포 대교 이쁘죠? 멋지지 않습니까? 연륙교 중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다리입니다. 좀 더 한다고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오늘 야간 문어 잠시 나와가지고 뭐 씨알은 괜찮네. 문어 5마리, 갑오징어 2마리로 마칩니다. 뭐 조금 시간 남았는데 뭐 더 이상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상 박프로였습니다. 네, 마치고 들어갑니다. 지금 시간은 9시 좀 넘었고요. 문어 6마리, 갑오징어 2마리. 손바닥보다 크죠? 문어도 사이즈가 다 뭐 한 500~600g 됩니다. 야간 낚시는 뭐 사리 물때도 영향이 가겠지만 마리수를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오늘 14명 탔는데 제가 장원 했습니다. 장원. 문어 6마리에 갑오징어 2마리. 평균 두세 마리 정도 했고요. 조금 뭐 잘 잡으시는 분은 한 5마리까지 잡은 것 같습니다. 그래 뭐 날씨도 좋고 뭐 야간에 꼭 타야 되거나 뭐 더워서 문어 낚시 하기 싫어서 야간에 타시는 분들 말고는 주간 낚시를 하는 게 조과는 훨씬 좋습니다. 훨씬. 네, 참고하시고요. 사리 볼 때, 오늘 낚시는 진짜 힘들더라. 이 정도면 많이 잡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어쩔 수 없이 이 시간대 왔지만, 특별한 분 아니면 주간 낚시를 추천드립니다. 부탁 집에 가가지고 갑오징어 회 떠줘야 되겠다. 애기들. 박프로였습니다.